할 말 많은 화장실. 친구들의 하루를 딩동댕동 즐겁게 만들어줄 딩동댕쇼!
친구들 어서와, 오늘도 신나게 딩동댕동 딩동댕쇼.
여러분, 딩동쌤과 댕구를 소개합니다.
친구들,
안녕.
<laughs>
딩동댕 쇼!
친구들의 이야기가 있는 쇼. 그래서 더 재미있는 쇼. 신나는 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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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동댕 밴드 단장님도 쇼!
쇼!
딩동댕 쇼.
오, 어떻게 저렇게.
아니, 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니야?
글쎄요, 괜히 시켰나 봐요. 그러지 말고 다시 한번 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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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네, 좋아요. 지금부터 딩동댕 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?
요!
갑시다. 오! 예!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우리 친구들은 아침을 어떻게 시작하나요? 댕구는요, 시원한 기지개로 시작하는데요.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?
아, 네.
이렇게 두 팔을 쭉 펴고 어쩌쩌쩌쩌.
어떻게? 쭉 펴고. 어? 이게 무슨 소리지?
무슨 소리요? 댕구는 아무 소리도 못 들었는데요. <laughs> 그러니까 기지개를 이렇게 쭉 피면은 댕구는 너무너무 쉬워.
댕구 지금 배가 아픈 거야? <clears throat> 댕구야, 어서 화장실 다녀와.
화장실? 아! 화장실 그곳은 너무 좁고 또 답답하고 갑자기 무언가가 팍 하고 나올 것만 같고 동그란 구멍에 엉덩이가 쑥 빠질 것 같은 그곳에 저 혼자 가서 볼일을 보라고요. 아유, 배야, 싫어요. 댕구는 못 가요. <laughs> 왈왈왈왈.
억울해 억울해 내가 무섭다니.
울적해 힘 빠져 나는 무슨 죄.
말하자 알리자 우리가 한 일. 말해봐 솔직히. 변기가 있어서 네 속이 편하잖아.
말해봐 솔직히 휴지가 있어서 네 몸이 깨끗하지.
억울하지만 그걸로 됐어. 너만 편하고 깨끗하다면 그래 우린 그걸로 됐어.
응? 화장실 혼자 가기 피할 수 없는 모험이죠. 언젠간 네, 해내야죠. 하지만 그래도 무섭죠.
무서워.
특히 밤에. 그리고 우리 집 아니고 다른 화장실일 때.
맞아.
무서워.
<laughs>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
네?
화장실과 친해지기 위한 딩동댕 차트! 첫 번째, 꽃밭 화장실.
무서워. 무서워.
나는야 화장실 요정 향기나 뾰랑뾰랑 향기나. 그래, 바로 이거야. 아, 향기나, 꽃향기나, 향기나의 화장실 어때?
댕구야, 댕구야, 향기롭다. 이 화장실 어때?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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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것 같아요.
안 되겠다, 댕구야. 다음 화장실도 구경하러 빨리 가자.
그래요.
자, 가자.
네.
화장실과 친해지기 위한 딩동댕 차트 두 번째, 별밤 화장실.
오.
<laughs> 나는야 화장실 요정 반짝이. 뾰롱뾰롱 반짝여. 아, 그래, 바로 이거야. 엄마별, 아빠별, 친구별. <laughs> 아, 반짝여, 별이 반짝여. <laughs> 반짝이의 화장실 어때?
좋아요. <laughs>
또 보러 가자.
또.
가자.
세 번째 화장실은 뭘까? <laughs> 기대돼.
화장실과 친해지기 위한 딩동댕 차트 세 번째, 축제 화장실.
제 화장실? 어?
나는야 화장실 요정 신이나 섬섬섬섬 신이나. 그래, 바로 이거야. 우와, 우와, <laughs> 축제는 신이 나. 신나는 화장실 어때?
댕구야, 댕구야, 댕구야.
네.
어때?
저 이제 화장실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! 방귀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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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뿡, 방귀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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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뿡, 화장실로 가자. 방귀가 나오니까 화장실로 가자. 방귀가 나오니까
오, 신이 나.
물 내릴게. 물 내려야지.
섬섬.
와, 신난다. 예! 화장실로 가자. 방귀가.
와, 댕구 그러면 이제 화장실 잘 갈 수 있죠?
네.
어?
저기 근데요.
그런데요?
근데요?
무서워 무서워 똥딱지가 무서워. 손가락에 묻을 것만 같아. 똥딱지가 무서워. 그래서요, 혹시 대신 닦아주실 수 있어요?
어?
오! 아니, 우리 친구들은 혼자 닦을 수 있나요? 네! 우와! 자, 그럼 우리 댕구에게 그 방법을 좀 알려줄까요?
알려주쇼!
우리가 알려줄게.
우와! 우와, 우리 친구들이 오고 있어요. <laughs> 안녕.
와!
어? 근데 이건 휴지 같은데? 응? 근데 너희들이 나한테 뭘 알려줄 건데?
6, 8, 0,
어? 육한 뭐?
육한 권법! 저거 어려운 권법인데요.
맞아요. 아, 똥을 닦을 때 휴지를 도대체 몇 칸을 쓸 것인가? 이거 정말 어렵죠. 친구들도 고민되죠.
아, 풉니다.
어?
휴지를 풉니다.
어디? 한 칸, 두 칸, 세 칸? 안 돼!
어? 왜 안 돼요?
휴지가 너무 얇으면요.
손가락이 휴지를 뚫고 나와서 똥이 묻기 쉬워요.
어?
아, 휴지를 얼마나 쓸 건가요?
아니, 그렇죠.
그렇죠.
<laughs> 휴지가 너무 두꺼우면요. 닦을 곳을 찾기가 힘들어요. <laughs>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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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칸인가요? 지금 6칸을 뜯은 것 같은데요?
1, 2, 3, 4, 5, 6, 6!
어?
그래서 이 권법 이름이
육칸 권법!
어?
어? 뭘 하는 건가요? 접고.
어? 한 칸, 또 한 칸. 아, 저렇게 접어서 닦는 거군요. 아하.
응? 이거 댕구 주는 거야?
응.
아, 고마워 얘들아. <laughs> 잘 가.
안녕.
안녕. <laughs>
유칸 검 유컨
와우!
그래요.
바로 저거죠!
바로 그거죠.
똥을 잘 닦기 위해 딱 적절한 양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유칸 검법. 좋았어, 이거면 돼. 난 이제 화장실 가는 것도 안 무섭고 혼자서 똥도 잘 닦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우와.
가자!
화장실로! 친구들, 나 얼른 아유, 아우 배야. 나 화장실 갔다 올게. 안녕. 가자, 화장실로.
그쵸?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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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야.
화장실로!
아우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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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화이팅, 댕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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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떡해. <laughs> 휴지에 구멍이 나버렸어. 세상에 쉬운 일은 역시 없나 봐. 에이.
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휴지는 여섯 칸.
접고 닫고 접고 닫고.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. 휴지는 여섯 칸. 접고 닫고 접고 닫고.
아 시원해.
아이 깨끗해. 아이 시원해. 아이 깨끗해. <laughs>
네, 오늘 딩동댕 쇼는 여기까지.
우리 딩동댕 친구들, 이제 화장실 가는 건 무서워하지 말고 지금 바로 화장실로 고고고! 고고고! 안녕!
안녕!
똑똑똑. 없네. <laughs> 까. 까. 아. <laughs> 어? <laughs> 딩동댕 친구들도 상상해봐. 마음이 편안해지는 나만의 화장실. <laughs> 다시 배 아프다. 까. 아.